최근 내린 집중호우로 충북지역 곳곳에서 마을 안길이 유실되고 축대가 붕괴되는 등 크고 작은 피해가 잇따랐습니다.
앞으로도 강하고 많은 비가 예상됨에 따라 추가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보도에 정현아 기잡니다.
충주의 한 주택 인근, 밭으로 굴러떨어진 돌무더기가 이리저리 나뒹굽니다. 거센 비가 몰아치던 지난 십팔 일 축대가 붕괴되면서 쏟아져 내린 겁니다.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인근에 거주하는 주민은 놀란 마음이 진정되지 않습니다.
거실에 앉아서 티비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막 천둥 소리 같은 게 엄청 크게 났어요. 그래서 좀 있다니까 우르륵 소리가 나서 그리고 나니까 또 집이 흔들리더라고요. 제가 나와보니까 엄청나게 무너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놀래 그 길로부터 놀래서 진짜 저는 그냥 혼비백산이 된 거지.
이후 추가 피해가 없도록 나무를 베어내고 임시로 파란 천막을 뒤덮어 조치는 했지만 앞으로 비 소식이 또 예보되면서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.
아, 많이 불안하죠. 그 불안한 건 이루 말할 수도 없어요. 그냥 어제 그 놀랬는 걸 생각하면 지금도 다리 팔이 그냥 떨리고 얼굴까지 경직이 되려고 하는데 그게 계속 이제 비가 자꾸 오면은 이게 너무너무 불안하죠.
충주에서는 최근 계속된 집중호우로 축대가 붕괴되고 마을길이 유실되는 등 크고 작은 피해가 잇따랐습니다. 네, 이곳은 충주의 한 마을 안길인데요. 최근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이처럼 마을 안길 이십오 미터가 유실됐습니다. 도내에선 지난 십육 일부터 십팔 일 오후 네 시까지 침수 피해 스물다섯 건과 수목전도 열두 건 등이 발생했습니다. 비는 주말에도 강하게 내릴 것으로 예보되고 있습니다. 청주 기상지청은 남해안의 정체전선이 북상해 중부지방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
충북 지역은 어, 이십 일 밤부터 이십일 일 일요일 날 오전까지 강하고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. 또 그동안 많은 비가 내려 지반이 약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면은 산, 산사태 우려가, 어, 우려가 됩니다. 그래서 각별히 주의하시길 당부드리고요.
추가 비 소식이 예보된 만큼 청주 기상지청은 산사태와 토사 유출, 시설물 붕괴와 저지대 침수에 유의하고 하천변 산책로나 지하차도 이용 시 고립될 수 있어 출입을 자제할 것도 당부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정은아입니다.